자, 이제 문제 유형별 풀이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사실 최종 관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문제 유형 같은 경우에는 제목 중심 의도 찾기, 사실적 이해하기, 응용 적용하기, 추리 추론 유형, 그리고 논지 전개 방식, 그리고 외적 증거 사고하기, 마지막 비판적 사고하기, 순서는 랜덤, 섞어서 7가지 정도 유형으로 세분화되어 구분될 수 있겠습니다. 이 유형에 대해서 어떻게 푸는지에 대해 들어가며, 그리고 해당 유형에 대한 숨은 진실, 그리고 발문, 그리고 발문에 해당하는 문제풀이 순서, 그리고 팁과 특급 비책까지 모조리 여러분들께 공개하고자 하니까 잘 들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들으러 가보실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형에듀의 이상혁 선생님입니다. 논지전개 방식, 글의 설명 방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논지전개 방식 같은 경우에는 글의 형식이 중요한 거예요. 즉, 글의 구조가 중요한 유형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글의 내용보다 더 중요시 다뤄야 되는 게 글의 형식이고, 즉 다시 말하면 글의 구조라는 거를 먼저 기억하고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 그 내용을 전달할 때 어떤 형식적인 측면을 글쓴이 입장에서 고려했는지, 즉 내용을 어떤 순서로 제시할 건지, 또는 어떤 구조로 조직해가지고 전개해 나갈 건지에 대해서 출제자가 아니, 글쓴이는 기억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염두에 두니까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구조, 조직, 순서를 묻는 유형이 나오는 이유는 우리의 작문력까지 이어질 수 있고요. 그죠? 그리고 그 글의 구조가 어떤지에 따라서 그 내용을 얼마든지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도 있고 비효율적으로 전달할 수도 있기 때문에 평가원은 그걸 묻는 문제를 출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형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문장과 문장, 그리고 문단과 문단을 어떻게 조직하고 전개하느냐에 따라서 의도 주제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글쓴이 의도만 고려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유형에 대해 진실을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 자, 글쓴이가 글을 전개하기 위해 내용을 구조화했잖아요. 이 구조화, 그 논지전개 방식, 이거는 내용 전달을 얼마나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용 전달이 제일 잘 될까를 토대로 글쓴이가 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 전달을 얼마나 잘하는지를 찾아야 되다 보니까 실제 시험에서는 전개 방식의 개념 차이가 아니라 지문에 전체적으로 드러난 전개 방식의 개념과 그 효과를 파악하는 거를 물어요. 오케이? 이게 어떤지 이런 식으로 구조해서 good or bad을 찾으라는 거를 묻는 경우도 있다고요. 그래서 이 글의 전개 방식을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거는 문단별로 쪼개서 핵심 내용을 일단은 기억해야 돼요. 일단은 이 유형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중요한 유형은 아니지만 그 내용 전달 측면에서 먼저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문단별 핵심 내용과 더불어서 구성도 살펴봐야 합니다. 그래야 내용 전달을 효율적으로 잘했는지 효과적으로 잘했는지를 점검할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 정의, 비교 대조, 예시, 과정, 분류, 분석과 같은 기본적인 전개 방식을 토대로 우리가 여기 등장하는 핵심 단어들 있죠. 그 중에서 뭔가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 그 단어를 설명할 단어인 개념어를 제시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거에 유의하여 글의 정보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있는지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A와 B로 나누어 발문을 보겠습니다. 일단은 우리는요, 요약하면 발문이나 선택지의 내용 전개 방식 또는 서술상의 특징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내용상의 전개 방식 그리고 서술상의 특징 이런 식으로 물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A는 윗글의 내용 전개 방식, 내용 전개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리고 윗글의 서술 방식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묻고, 윗글의 글쓰기, 이것도 서술이에요. 서술 전략으로 적절한 것은 이런 거 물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B는 가에서 마의 서술 방식, 가나다라 마로 쪼갰나 봐요, 지문을. 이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을 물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가에서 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을 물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윗글의 내용 전개 방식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냥 윗글 전체를 놓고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윗글의 글쓴이 서술 전략으로 적절한 것끼리 짝지어진 것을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일단은 먼저 이 A는요, 뭐예요? 가장 적절한 전개 방식을 묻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지문 전체의 플로우, 흐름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문 전체의 흐름을 가지고 핵심적인 전개 방식이 무엇인지를 묻는 거니까. 그럴 때에는 지문의 전반부와 후반부의 전개 방식을 따지고 보면, 왜냐? 전반부 앞뒤가 제일 중요하니까 앞뒤가 내용 흐름의 전말이니까 전반부와 후반부만 전개되는 걸 찾아서 그걸 기준으로 선지와 비교만 해주신다면 충분히 그 문제에 대한 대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선택지에 제시된 여러 전개 방식 중에 이 글에서 쓰이지 않은 거를 묻는 게 이거죠. 적절하지 않은 거, 적절하지 않은 거, 적절하지 않은 거, 적절한 것끼리. 이랬을 때 윗글에서 그 전개 방식을 썼는지 안 썼는지를 묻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이 글에서 쓰이지 않은 걸 묻는 거예요. 이 글에서 쓰인 것과 안 쓰인 것을 묻는 겁니다. 이럴 때 기본적으로 곳곳에 부분적으로 쓰인 전개 방식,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 그 지문을 구석구석 따져서 아, 이런 내용을 전개를 했네. 아, 이런 식으로 전개했네. 아, 이유를 첫째, 둘째, 셋째 병렬식, 나열식으로 제시를 했네. 이런 것들을 따지셔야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되게 슬픈데 곳곳의 전개 방식을 모두 따져가면서 읽어야 돼요. 내가 지금 지문을 먼저, 발문을 먼저 읽어주는 게 왜 때문이겠어? 순서상 얘가 나왔을 때는 곳곳에서 전개 방식을 찾아야 되겠구나 라는 머릿속에 생각을 떠올리라는 의미죠. 오케이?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이 그 안에서 부분적으로 쓰인 전개 방식을 모두 파악해야 된다. 이 부분적으로 쓰인 전개 방식을. 그러다 보니까 조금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문제 유형을 체크하고 반드시 지문을 읽자라는 거를 기억하고 갑시다. 자, 그러면 이 논지 전개 방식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어떻게 푸는데? 라고 묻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논지 전개 방식이니까 글의 구조가 중요하다 그랬고 글의 형식적인 측면을 중요하게 다뤄야 된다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유형도 사실 따지고 보면은 전개 방식을 묻는다는 거는 그냥 글 전체를 관통하는 일단 핵심 내용을 가지고 보면 돼요. 그래서 자, 이 핵심 내용을 가지고 전개하는 게 있죠. 그 핵심 내용을 바탕으로 그 부분에 대한 전개, 아니면 핵심 내용 말고 부재적인 내용, 부차적인 내용을 바탕으로 세부적으로 전개해 나가는 방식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핵심 내용을 토대로 전개를 하는지, 그러니까 중요 부분만, 중요한 부분의 전개인지 아니면 세부 부분의 전개인지 이거를 구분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문제풀이를 할 때 어디에 지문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감을 잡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야 글에 쓰인 내용 전개 방식이 아닌 걸 골라야 되는지 아니면 전개 방식, 핵심적인 전개 방식만 고르면 되는지를 찾을 수 있으니까. 아시겠죠? 아까 앞에서 말했던 발문 A, B로 쪼개지니까 문제풀이법도 두 개로 쪼개지는 거예요. 그리고 선택지에 언급된 전개 방식과 내용 요소. 선택지에서 이런 방식을 활용해서 하면서 선택지에서 내용 전개 방식이 이제 나올 거 아니야? 그 선택지에 등장한 내용 전개 방식은요, 얼마든지 내용 요소를 나눠서 파악해야 됩니다. 얘는 내용 요소 또는 표현 효과로 나눠서 설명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발문의 요구, 발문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발문의 요구에 따라 다음에 해당하는 선택지 하나씩 오답 소거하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 선택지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크게 두 개로 나눌 수 있어요. 전개 방식에 대한 선택지는 글에 쓰이지 않은 전개 방식을 써서 그걸 오답으로 만들어줄 수 있고요. 그리고 내용 요소, 이 내용은 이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내용 요소까지 진술한 선택지가 있어요. 당연히 내용 요소까지 진술한 선택지가 더 정오를 가리기 쉽겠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선택지에 대해서는 그래서 두 가지를 쪼갰을 때 다시 한번 그냥 써주기만 할게. 왜 써주는 시간까지 할애하느냐? 중요하니까. 자, 첫 번째, 글에 쓰이지 않는 전개 방식이 언급된 선택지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내용 요소까지 진술한 선택지가 있을 수 있다. 오케이? 기억하셔야 돼요. 좋습니다.